어, 저희 회사는 태양광 관련 회사입니다. 그래서 태양광 발전 사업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어, 태양광 시스템은 크게 이제 세 가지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첫 번째 이제 태양전지, 햇빛을 받아 전기를 생산하는 태양전지가 되겠고요. 그리고 그 전기를 변환해주는 장치, 교류로 변환해주는 장치 인버터가 되겠고, 그리고 한전 계통 쪽에 뭐 수배전반 쪽, 여기 표시는 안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세 가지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어, 그리고 태양전지 같은 경우에는 크게 이제 네 개로 이렇게 나눠져 있는데, 원재료를 생산하는 폴리실리콘을 생산하는 어, 이런 분야가 되겠고요. 이걸 이용해서 ingot과 웨이퍼를 만들고, 그리고 태양전지의 최소 단위인 셀 만드는 그런 기업이 있겠습니다. 그리고, 어, 현장에 설치하기 위해서 이 태양전지를 직병렬로 연결해서 제조가 되는 모듈이 되겠습니다. 어, 이러한 것들이 태양전지의 산업, 어, 분류가 되겠고요. 예, 다음은 태양광 에너지의 시장 전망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국내 태양광 시장은 정부 정책에 의해서 지속적으로 성장을 하고 있고요. 어, 이렇게 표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어, 계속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천십팔 년도 작년에, 어, 이 기가와트의, 어, 신규 설치량으로 사상 최고치를 기록을 했습니다. 어, 그리고 태양광, 최근 태양광 인버터 시장의 키워드가 되겠습니다. 대규모 발전 사업으로 인해서 대용량화되고 있고요. 어, 그리고 현장에 맞게끔 최적화 설계를 요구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수익성, 수익 사업을 하다 보니 에이에스의 차별화가 필요합니다. 빠르고 제품이 에이에스가 쉽게 만들어져야 됩니다. 저희 회사 제품 이런 세 가지를 갖추고 있는 제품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어, 이러한 태양광 시장에 있어서 저희 윌링스의 역할과 가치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희가 이천삼 년도에 설립을 해서 현재 십육 년째 이제 사업을 하고 있고요. 크게 이제 오 년 단위로 나누자면은, 어, 첫 해에는 저희가 전력 변환 기술을 이용해서 태양광 사업에 진입을 했습니다. 이 초창기에는 태양광 산업이 어, 거의 이제 뭐 태동기라고 할 수 있겠죠. 이때부터 저희가 태양광 사업을 시작을 했고요. 그리고 다음 오 개년 동안, 어, 저희가 태양광 말고 전력 변환 기술을 이용한 유도가열 인버터 외에 사업을 다각화하는 시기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과거 최근 이제 오 개년 동안 태양광 발전 사업이 대규모 대용량화되면서 저희가 일 메가와트, 이 메가와트를 최초로 국내에, 어, 개발을 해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저희 회사의 정체성이 뭔가에 대해서 말씀드리자면 차별화된 기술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국내 유일하게 대용량 멀티스트링 방식의 인버터를 개발하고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또한 전 제품이 실내형과 옥외형으로, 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차세대 성장 기반으로서는 저희가 대용량 시장을 현재 선점하고 있고, 그리고 차세대 전압, 전압 체계에 맞는 천오백 볼트를 곧 출시를 한다는 점입니다. 아, 그리고 안정적인 포트폴리오 확대, 이 전력 변환 기술을 이용해서 차세대 사업, 또 다른 사업, 다양한 제품의 다양화와 용량별 어, 용량별 라인업을 어, 확장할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 앞서 말씀드린 대로 구체적으로 저희 제품을 보시게 되면 태양광 부분은 태양광 인버터가 있고 이에스에스용 피씨에스가 있습니다. 저희 제품을 이제 간단히 보시게 되면 차후에 기술적인 설명을 할 텐데 같은 게 여러 개 병렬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이게 multi-string 방식입니다. 이 multi-string 방식을 이용해서 어, 효율을 높일 수 있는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에스에스도 마찬가지입니다. multi-string으로 해서 어, 병렬 운전을 할 수 있는 기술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EPC 사업도 하고 있고요. 어, 응용 분야로서는 저희가 어, 전기 밥솥에 들어가는 국내에서 마켓 쉐어 일 위를 하고 있는 쿠쿠전자에 저희가 전력변환 장치를 납품을 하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요즘 또 뜨고 있는 선박 평형수에 들어가는 어, 수처리용 전력변환 장치를 저희가 하고 있고요. 어, 이거의 기능은 그 평형수의 오염물질을 제거하는 시스템으로 이 안에 이제 선박에 다 들어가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요즘 또 새로 나오고 있는 한뼘 정수기라고 소형 정수기인데, 어, 온수통이나 냉수통이 없어서 순간적으로 가열하고 냉각할 수 있는 그런 파워를 저희가 개발해서 납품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 경영성과에 대해서 말씀드리면은, 어, 왼쪽 표를 보시게 되면 저희 회사 매출은, 어, 태양광 전력 변환 장치는 매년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어, 시장이 점점 커지고 있고 저희 매출도 점점 증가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 파란색은 유도가열 인버터입니다. 쿠쿠전자에 납품하고 있는 건데, 어, 백억에서 한 백사십억 사이를 하고 있고요. 전체적으로 길게 저희가 여기 납품한 지 한 십, 한 삼, 사 년 됐는데 지속적으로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분기별 매출 추이를 보시게 되면 어, 매년 일 분기하고 삼 분기는 매출이 좀 작고 이, 사 분기에 매출이 많습니다. 이천십팔 년도도 어, 일, 삼 분기는 작고 이, 사 분기는 좀 많습니다. 올해도 비-, 이런 양상을 비슷하게 할 것 같고요. 일, 사 분기에 이렇게 매출이, 어, 작년보다 조금 작은 이유는 ESS 화재에 따라서 이에스 사업이 일시에 차질이 좀 지연이 된 상황 때문에 이렇게, 어, 첫 해, 첫 분기에 매출이 좀 작습니다. 그래도 ESS, ESS 외에 태양광으로만 이렇게 충분히 매출을 할 수 있었고요. 이, 사 분기도 마찬가지 태양광만으로도 작년 이, 사 분기보다 매출을 더 높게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어, 정부 대책 발표로 이에스 사업이 이제 삼 분기부터, 어, 시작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삼 분기부터 저희 매출이, 어, 급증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고요. 최근 유월 달에 대규모 또 수주를 해서 매출, 어, 납품 계약을, 어, 한 게 있습니다. 그래서 그리고 이, 어, ESS 사업 재개로 의해서 하반기에는 굉장히 높은 매출을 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를 합니다. 태양광 시장을 보시게 되면 우리나라의 정책에 의해서 많이 이제 따라가는데, 어, 정부에서 삼공이공 정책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이제 정확히, 어, 이천삼십 년까지 전체 발전량의 이십 퍼센트를 신재생 에너지로, 어, 하겠다는 게 목표입니다. 그래서 이천삼십 년에 전체 에너지의 이십 퍼센트를 신재생 에너지로, 그 양으로 따지면 육십삼 점 팔 기가에 해당됩니다.
이 신재생 에너지 전체 양 중에서 약 오십칠 퍼센트를 태양광으로 할, 어, 태양광으로 설치할 목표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 양이 삼십육 점 오 기가입니다. 다음 이제 저희 회사의 다양한 R&D 인프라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희 회사는 연구 인력이 전체 인원의 이십구 퍼센트가 연구 인력입니다. 어, 이 연구 인력을 저희가 이제 다섯 개 연구팀을 운영하고 있는데요. 각 그 제품에 따라서 다섯 개 팀이 있습니다. 그 중에 네 개 팀은 신규 개발을 하고 있고요. 새로운 제품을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한 개 팀은 양산관리, 즉 현재 양산하고 있는 제품의 성능을 개선하고 업그레이드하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저희 회사 기술은 이제 주요 특허들은 각 제품에 해당되는 기술, 어, 특허들을 가지고 있고요. 어, 현재 스물일곱 개로 매년 한두 개 정도의 특허 등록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어, 저희 회사 제품의 경쟁력이 되겠습니다. 타 회사에 비해서 저희 회사가 가지고 있는 장점을 크게 이제 네 가지로 얘기할 수 있는데, 첫 번째가 multi-string 방식입니다. 어떤 사이트에 태양광을 설치할 때 여러 개 이렇게 몇 개 단위로 이렇게 설치를 하게 됩니다. 어, 근데 이제 그 대비되는 마-, 말이 이제 센트럴 방식인데요. 센트럴 방식은 이렇게 네 개로 나눠져 있는 걸 하나의 인버터가 동작을 하게 됩니다. 그거에 비해서 저희는 네 개 단위로 설치되어 있는 걸 각각 제어를 하게 됩니다. 어떤 차이가 있냐면은 예를 들어서 네 개 중에 한쪽에 문제가 생겼을 때, 즉 구름이 끼거나 뭐 음영이 졌을 때 하향 평준화가 됩니다. 전체. 왜냐하면은 하나의 인버터 가지고 전체를 제어하기 때문에 하향 평준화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전체가 다 이렇게 발전이 낮아지는 그런 현상이 나타나게 됩니다. 반면에 저희 회사 제품 같은 경우에는 그림자가 진 이쪽 지역만 낮아지고 나머지는 백 퍼센트로 다 동작을 정상적으로 하게 됩니다. 그래서 전체 발전 효율을 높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발전사 입장에서는 수익성을 높일 수 있는 장점을 가지고 있고요. 어, 다음 이제 저희 회사 제품의, 어, 각각 부품을 모듈화를 했습니다. 그래서 에이에스를 편하게 할 수 있습니다. 카트리지 방식으로 문제가 생긴 모듈만 교체를 하게끔, 다른 회사 제품은 가서 여기서 직접 어, 수리를 하고 있는데 저희 회사는 바로 교체를 할 수 있어서, 어, 에이에스를 아주 빠르게 할 수 있는 제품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고장 시간을 최소화하고 에이에스 시간을 감소해서 수익성을 높일 수 있는, 어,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음 저희 회사 제품의 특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유도가열 인버터, 즉 쿠쿠전자에 납품하는 인버터가 되겠습니다. 업계 최초로 디에스피라는 씨피유를 이용해서, 어, 저희가 개발을 했고요. 디지털화를 했습니다. 그래서 제품의 신뢰성을 높였고요. 그 에이에스를 줄일 수 있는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전체 쿠쿠전자에서 생산하는 제품의 전체의 오십칠 퍼센트를 저희 회사 제품 걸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대용량 인버터는 저희가 대용량 인버터 개발을 통해서 선점을 하고 있고요. 삼 메가와트를 곧 또 개발이 된다면 국내 최초로 아마 국내 시장을 선점을 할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고요. 이에스에스도 마찬가지 정부 정책에 의해서 사업이 시작될 때 저희가 개발을 완료를 해서 납품을 했습니다. 그래서 작년 같은 경우에는 백사억의 매출을 올렸고요. 올해 같은 경우에는 작년보다 훨씬 더 많은 양의 매출을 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있는 제품은 이 메가까지 그리고, 어, 제품을 저희가 납품을 하고 있고요. 앞으로 발전을 위해서 성장하기 위해서, 어, 삼 메가까지 가능한 시리즈의 제품을 저희가 개발을 하고 있고요. 올해 안에 양산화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차세대 전압 체계에 맞는 디씨 천오백 볼트급 인버터도 저희가 개발을 하고 있고요. 어, 이것도 올해 안에 양산이 가능하도록 하고 있고요. 특히 새만금 같은 경우에도 지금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이거 같은 경우에는 내년 양산을 목표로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또 중소용량도 저희가 그 시리즈를 개발을 해서 내년부터 양산화를 목표로 하고 있고요. 어, 이렇듯 태양광 인버터도 이렇게 개발을 하고 있고, 여기에 대응하는 이에스에스용 피씨에스도 같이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수상 태양광 발전에 대해서 말씀드리면은 최근, 어, 새만금에 이 점 팔 기가와트 태양광 발전소를 설치할 계획을 정부에서 발표를 했습니다. 여기에 수상에 맞는 인버터가 개발이 돼야 됩니다. 어, 바닷가 옆이라서 염에 의해서 강한 그런 제품을 개발을 해야 돼서 저희 회사는 이, 사분기에 개발을 완료할 예정이고요. 현재 대기업 에이치사와 컨소시엄으로 저희 제품을 spec-in하기 위해서 설계 지원을 하고 있고, 전체 물량 중에 십 퍼센트 이상을, 즉 삼백 메가 이상을 저희 회사 제품으로, 어, 설치할 수 있게끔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 회사의 성장 전략과 비전이 되겠습니다. 이제 앞서 설명드린 걸 종합해 본다면은 저희 회사는 대용량 인버터를 선점을 하고 있습니다. 어, 이에스에스용 PCS 또한 제품 다양화, 어, 대용량 인버터를 선점을 하고 있고요. 이러한 인버터 외에 새로운 전력 변환 기술을 가지고 있어서 제품을 다각화를 할 수가 있습니다. 현재 다, 다양한 제품을 생산해서 판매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해외 진출을 하기 위해서 새로운 시장을 공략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듯 저희 회사는 검증된 기술력과 독보적인 시장 장악력으로 태양광 시장을 선도해 나가서 이천삼십 년도에는 신재생에너지 대표 기업으로 도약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예, 마지막 차트입니다. 대규모 일 메가 이상 저희가 시장 점유율 삼십구 퍼센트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ESS 사업 재개로 삼 분기부터 매출이 급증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고요. 정부 정책 삼공이공 정책에 의해서 이천삼십 년도까지 신재생에너지가 이십 퍼센트를 달성을 합니다. 그리고 새만금은 저희가 삼백 메가와트 목표로 하고 있고요. 그리고 보호예수가 칠십오 점 팔 퍼센트로 리스크가 없는 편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전력 변환 기술을 이용해서 저희가 다양한 산업에서 영업을 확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희 회사 씨아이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을 하자면은, 어, 저희 회사는 will 의지를 가진 S 사람들이 지속적으로 아이엔지 노력을 하는 회사 윌링스가 되겠습니다. 예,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